금강경의 그 사구게를 갖다가 우리가 이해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금강경을 전체를 다 우리가 자기가 이해를 하고 믿고 일상생활 속에서 생활화 될 수 있게끔 소화를 시켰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내가 쉽게 말해서 부처가 됐다는 이야기예요. 왜 그러냐면은 금강경은 모든 내용이 사구게라는 그 정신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그럼 이 사구게라는 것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범소유상이 개시허망이다. 모든 행상 있는 것들은 다 연생연멸이기 때문에 영원 불변성을 가지고 있는 개체성은 없는 것이다. 이 말이거든. 그럼 그 도리를 잘 아는 자는 여래를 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성격에서 나오는 게송이나 법문은 전부 다 사구게가 되는 거예요. 금강경만 그런 게 아니고. 그럼 그 이치를 잘 알아야 되는 것이지. 그래서 이거를 잘 아는 것을 갖다 성가에서는 중도라고도 그래요. 중도. 음? 연기 중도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그러면 왜 그 연기라는 말을 붙였냐면은 경계가 오면은 그 경계 자체가 모든 것이 인연에 의해서 연생연멸되는 것이라는 걸 갖다 직관 바로 보라고 그랬지요. 그래서 반야심경에는 색이 말이지 바로 공이다, 색즉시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색이 그대로 공이라는 거는 연생연멸로서 보기 때문에 색 그대로 공을 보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이 컵을, 컵을 갖다가 분석해가지고 없애가지고 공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그거는 분석공이기 때문에 그거는 하근기들이 보는 것이고, 아주 이제 이 지혜가 밝은 사람은 이 컵 이대로 그냥 이것이 공이라는 걸 공으로 봐버린다 이 말이야. 그래야 그게 색즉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이 그대로 공이 되면은 공 그대로 이것을 또 색으로 보는 거예요. 왜? 색이 그대로 공이고 공에서 또 다시 인연이 서로 합이 되면은 이 컵이 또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컵이 있는 겁니까? 사실은 이게 있는 건데 이게 연생연멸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체성을 가지고 영원 불변하는 그런 그 하나의 개체로서 존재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공으로 보니까 이건 있기는 있는데 이거 공으로 보면은 없는 거죠. 그래서 성가에서는 어려운 말을 하는데 무슨 말을 하냐면은 있는 것도 아니요, 그러거든요. 그 이걸 보면은 이게 있는 게 아니니까 있는 것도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있는 것도 아니라는 말은 없다는 말이거든. 그러면 없다는 것은 공을 말하는데, 공은 그러면 완전히 없다는 데 빠지면은 단공이고 악공이고 그건 불법이 아니죠. 묘유가 나와야 되죠. 진공에서. 그러니까 다시 공에서 이게 또 색이 또 인연화합이 되면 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성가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그거를 갖다가 없는 것도 아니요. 그렇잖아. 맞는 말이죠. 그러면 요거를 또 다른 말로 말하면 뭐라고 할까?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그 이거를 이제 성가에서는 뭐냐면은 있는 것도 아니요, 없는 것도 아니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아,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게 어려워가지고 저게 무슨 소린고 하고 그런데 쉽잖아. 그거 이거 보니까 색이 그대로 공이니까 있는 것도 아니요. 공이 또 인연화합에서 나오니까 그건 또 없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이거를 잘 원융무애 해가지고 법성게에 법성은 원융하다고 그랬잖아. 모든 법이 말이지 인과 연으로 생긴 것인 대로 원융하다 이 말이야. 자유자재하다는 것이지. 상을 드러내는 것도 자유스럽고 상에서 공으로 돌아가는 것도 자유스럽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원융무애하기 때문에 이거를 중도 연기라고 그런다. 오늘 대단한 거 나오네. 그러면은 이런 법문을 들으면은 밖에 세상 것만 어? 그렇게 보지 말고 어디를 봐야 되느냐면은 내 마음에 일어나는 마음의 작용을 그렇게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색이 일어난다는 거는 경계가 오니까 마음의 작용이 일어났잖아. 그 작용이 일어났는데 그 작용은 사실은 마음인 것 같아도 그거는 경계로 연해 가지고 인연에 의해 가지고 마음이 일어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실제로 고정불변하게 존재할 수 있는 마음은 없거든요. 그게 꼭 또 다시 마음이 고요한 대로 돌아가거든. 그렇잖아요. 경계가 지나가고 나면은. 그렇게 보면은 또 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멸이라는 이 자체도 본래 없다는 것은 티끌이 티끌이 아니기 때문에 티끌이다 이런 말을 했듯이 마음의 그 번뇌 티끌이 일어나는 것도 사실은 그것이 마음인 것 같아도 인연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니까 왔다가 다시 일어나간 것 같아도 그게 또 이제 정견을 잘 알면은 그 실체를 알기 때문에 실체를 잘 보는 거를 정견이라고 그래요. 중도 연기를 잘 보는 거를 갖다가 정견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정견을 이제 이렇게 세워준 거예요. 그래서 이 정견을 법문을 하다 보면은 조금 이제 이렇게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나중에는 무슨 이야기가 나오느냐 하면은 스님들에 따라 가지고는 업도 공하고 죄도 공하고 업도 없고 죄도 없다. 이제 이렇게 이제 깊게까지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법문을 여러분들이 들으면은 죄도 없고 업도 없고 뭐 아무것도 본래 성불이고 본래 부처인데 다 그거 뭐 그 소리가 말이지 그 다 부질없다 이 말이야. 본래 갖춰지가 있는데 그런데 그게 정견으로 보세요. 원리를 보고 근본을 볼 때는 원리적으로는 그게 맞는 말인데 현실적으로 볼 때는 우리는 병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이치적으로는 우리가 이해를 하지만은 내가 실제적으로 그거를 자기화가 되어버리지는 못한 거야. 그러니까 부처행을 우리는 못하는 거야. 이치만 그래 알았지. 그런데 여기에 잘못 빠져나오면은 사람이 공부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아주 그냥 결과적으로 말한다면 할 일 없는 사람 돼버려. 할 일 없는 사람. 어? 그러면서 돈은 굉장히 그 고준한 법문을 들어서 이치는 알겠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 업성을 자기가 못 보는 거야. 자기 가지고 있는 습관이라든지 성격이라든지 이 업성을 자기는 들여다보지를 못해. 자기 눈에 대들보가 들어박히가 있는 거를 자기는 못 보는 거야. 그리고 만날 머리에 고준한 이해만 가니까 남은 보고 자꾸 이제 시비하고 비판하고 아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업은 아주 굳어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한국 선불교가 이런 폐단이 굉장히 지금 많고 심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염불을 한다, 뭐 참선을 한다, 뭐 간화선을 한다 이렇게 다 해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 업성 성격 이거 하나를 내가 제대로 못 고치면서 아주 고준한 그것만 자꾸 생각하고 일상생활에서 실천을 등한시하고 있다는 거야. 실천을. 그러면은 이 한국 선불교가 살기가 아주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말씀을 드린 정견은 뭐냐 하면은 여기서 금강경에서 말씀했듯이 사구게를 아는 것만 못하다고 했거든. 그렇게 날이면 날마다 보시하고 한 것이 이, 저 사구게를 이해하는 것만 못하다 했거든. 그럼 그 사구게를 이해한 사람은 누구냐 하면은 바로 부처님이세요. 바로 도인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바로 부처님의 사고를 하고 바로 부처님의 행을 하고 부처님의 인격으로서 인생관이나 부처님의 보시는 세계관을 가지고 우리가 사느냐 하면 그래 못 살잖아 우리는. 그러면은 그렇다고 볼진대는 우리가 그것만 자꾸 생각해가지고 일상생활에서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습관, 성격, 업성 이거를 고치는 것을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안 하고 자꾸 그 법만 이제 이해를 해가지고 그 공부가 아주 이상하게 날이 넘은 사람들이 참 많거든.
많은 정도가 아니야. 봄날의 가랑비처럼 많아. 어, 내가 실제로 포교를, 선포교를 해보니까 그걸 알겠더라고. 사실 토굴에서나 선방에 있을 때는 이런 법문 할 때 그냥 내가 아주 그냥 이야기를 쉽게 쉽게 했는데 실제로 나가서 중생들을 부딪혀보고 중생들을 근기를 보고 현주소를 보고 그 공부하는 거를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런 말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게 이제 내가 실감이 가더라고. 그래서 이 법문도 참 조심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부처님이 돈법을 몰라가지고 돈법 말씀을 안 하신 게 아니고 중생들의 근기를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큰 자비를 일으키셔가지고 그래서 근기설법을 하느라고 경전의 말씀들은 다 이렇게 비유가 많고 그런 거예요.